샬롬. 말씀묵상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 목요일 말씀묵상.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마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정결 논쟁은 바리새인들이 손을 씻고 음식을 먹느냐 문제로 시작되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정결 예식을 지키며 손을 깨끗이 하고 그릇을 깨끗하게 하는 행동 자체가 거룩과 정결을 보장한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내면의 돌이킴과 성찰이 없는 종교적 행위로는 거룩과 정결을 유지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행동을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동기를 보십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잃은 채 형식적으로 드리는 헌신은 없는지, 이웃 사랑을 상실한 채 나의 체면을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나눔과 섬김을 행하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여호와 니시. 오늘 말씀 다시 봅니다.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오늘도 중심으로 서로를 사랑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